누가 큰일 났어.
예.
녹화 시작했어.
예?
<laughs> 녹화 시작했다고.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laughs> 나는 너가 힘들 때가 제일 좋아.
아. 아. 어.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램램의 몬스터 공장 vs 늑이의 몬스터 공장.
어.
돈을 벌어다주는 특별한 몬스터들을 만드는 공장을 계속 진화시켜서 상대방의 공장보다 강하게 만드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오늘도 당연히 제가 이길 예정인데 여러분들도 제가 이길 거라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어이 패배자!
안돼.
자, 오늘 패배자 늑이한테 제가 색깔 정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안돼.
자, 여기 어디 가실래? 그쪽이요?
예.
확실해요? 제 핑크색 가요?
예.
진짜?
예. 아 저기요!
오케이. 가만 안 둘 거야. 자, 여러분들 이제 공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와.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던전이라는 게임 여러분들 아시죠?
뭐죠?
그 마인크래프트 던전 그 게임을 바탕으로 만든 그런 맵입니다.
네. 오 어떻게 하는 거죠?
일단은 저 이런 거 많이 해봤자 일단 공짜가 있을 거 여기 있네요. 자, 일단 돈을 벌어야겠죠. 자, 오, 매직 스태프.
오. 여기 보세요.
안 볼 거예요.
마요?
<laughs> 뭐야, 주민도 있는데 일단 무기를 여기 주변에, 자, 일단은 도망갑시다.
여기
<laughs> 여기 던전이 있어요, 능님.
어 던전! 여기 몬스터 있다 몬스터.
어?
아 내 거.
내꺼!
아 내 거.
내꺼! 아!
내 거, 내 거. 내가 먹었어. 아.
오케이, 잘 가고.
아 램램.
뭐야, 나 늑이 돈 가져왔네. 뭐지? 내가 안 죽였는데, 아, 근처에 죽으면 들어오는구나.
저기요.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한데.
자, 키 골렘 하나 더 뽑을게요. 이거 뭐야? 오! 나 이거 본 적 있어. 오, 약간 늑이처럼 생겼네.
뭐야?
아, 진짜로.
늑이처럼 생겼네?
이거 한번 250원짜리 이따 한번 뽑아보세요. 진짜 너처럼
램램!
왜?
어!
왜? 잘 가!
와!
잘 죽어! <laughs> 왜 그래?
어! 와 이거 너무 무서워요 creeper.
자.
뭐죠? 왜 갑자기 조용해요?
어?
예?
어?
와 뭐야?
돈 들어왔다. 오.
근데 오른쪽이 제 집인가요? 왼쪽이 제 집이 아 핑 아 여기 있네 색깔.
그 색깔 나오죠, 색깔. 바보야, 뭐야. 바보 맞지, 참.
저도 알거든요.
자, 저는 벌써 세 번째입니다.
저도 뭐야 세 번째?
예. 자, 이번 뭐가 나올까요?
같이 해요 같이.
이 친구. 좀비 뭐야.
같이 해요 같이. 오.
아, 에메랄드.
오. 오.
잠깐만, 이게 얼마였지? 32원을 일단 모아야 돼.
30이면 어떻게
아, 이 친구가 대신 싸워주는구나. 헐, 대박. 공격까지 해주는 몬스터들이었잖아.
같이 알아요. 같이 좀 알아요.
오케이, 내 몬스터 군단을 늑이의 집에 내가 풀어야겠다.
뭐야?
예. 아, 미안해.
일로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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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저기요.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알아요 같이.
예. 네?
같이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같이.
<laughs> 그냥 하면 되는데요?
예?
나 벌써 8,000원.
어? 같이 좀 알아요.
아, 저 뭐 하는 거 없어요.
뭐야?
그냥 몬스터 잡으면 에메랄드가 나오는데 그 에메랄드로 주민이랑 거래를 할 수 있고요.
완전 예.
여기 보니까 주민이 잡혀있네.
잡혀있다고요?
예.
주민 어디 잡혀있어?
열쇠. 내가 이거 주민 잡아놓은 애 지금 잡았어. 뭐야. 이거 풀어주면 되나?
몬스터 잡고.
어이. 형님.
네.
아, 이렇게. 오, 짱 많이 줘. 나 59개야, 에메랄드.
어? 이 돼지 뭐죠?
네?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먹었는데?
그 돼지고기를 먹으면 어떡해. 여기 걸려있던 돼지인데.
아 예예.
아, 돼지 불쌍해!
어?
늑이가 죽였어.
아니 아 돼지 가만 안 둔다 램램.
자, 저는, 아, 돈을 좀 아낄까? 그래, 이거 일단 쓰지 말자.
아껴야죠.
자, 고스트.
예.
이번 뭐가 나올까요? 오,
뭘 어떻게 하면 고스트가 나오죠?
예. 아니, 계속 사세요. 돈 모으는 거. 기계.
아 이거요? 이거 사고 있는데.
예. 네?
이거 사고 있는데.
응, 그럼 사세요. 고스트 있잖아요. 여기 25,000원. 이거 영화 못 읽으세요?
아 저기요.
그냥 바보야, 뭐야.
아 저기요.
그냥 써있는데.
아 고스트가 유령인데 뭐야 이거는. 뭐야.
아유, 거기는 전시되는 것 같아요.
아 전시.
이게 보니까 이게, 저 돼지. 이거, 잠깐만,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저한테 한번 TP 한번 해보세요.
네. 돼지 아까 있었어요.
이 돼지 있지, 상자. 쟤 잡으면은 상자 떨구거든. 그 우클릭 하면은 돈 들어와요.
뭐야.
예, 내가 잡아줄게. 고마워.
자, 한 번 먹어봅시다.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먹어봅시다.
자, 줄게, 줄게. 이거 우클릭, 우클릭.
자, 자, 플레이.
야, creeper dungeon이 지금 활성화됐대요.
이야!
Creeper dungeon 갈 수 있나? 아까도 근데 갈 수 있었는데, 우리?
Creeper 던전?
이거 아니야?
어디?
우리 아까 갔던데, 처음에 creeper.
저기 활성화되면 뭐가 좋아요? <laughs> 아까 가다 예.
그냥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이게 들어갈 수 있고, 아, 이게 닫힐 때가 있나봐.
어.
아, 나 돈 늑이한테 갔어.
뭐야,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나 죽었거든?
저 아 그래? 아 죽으면 나한테 오구나.
죄송한데, 이 딱 게임 뭐 한번 딱 보면 아는데 이거 왜 자꾸 모르세요? <laughs>
아이 당연히 처음엔 모르죠.
저도 처음인데요?
아 저기요 램님.
자, 이렇게 하고 윈도우. 자, 이거, 아, 이거 말고 이거부터 해야 돼.
자.
자, 이거 먼저 할까? 일단은 밖에 나가서 일단은 던전 좀 즐기고 오겠습니다.
오! 램님!
제 몬스터 공장이 계속 돌아갈 거니까.
도와줘요!
자, 그래서 저희 서로 경쟁이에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경쟁이라고요?
예.
아하. 오케이.
죄송한데 지금 계속 설명드리는데 도대체 아는 게 뭐예요?
<laughs> 오케이. 어.
아, 누가 도와줘!
죄송한데 저희 경쟁이에요.
경쟁이에요?
예.
아, 잠깐만. 이 스켈레톤이 좀 번거롭네.
오! 아이 creeper 졌다가 죽으면 손해잖아 이거.
나 그래서 일부러 creeper 안 가.
인정? 우리 나가면
이거 아까 주민 구해주는 게 제일 에메랄드 많이 주는 것 같아. 주민을 구해야겠어.
주민.
여기, 여기, 여기.
이거는 그러면
아.
아하.
그러니까 이제 안에 공장에서 여러분들 하는 건 이제 오른쪽에 돈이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
왜 우리 예.
밖에서 몬스터 잡으면 에메랄드를 얻을 수 있다 보면 돼요.
왜 우리 집에 에메랄드가 쌓여있지? 램님이 주신 건가요?
아!
아니 가만히
아니 그거 여기 있는, 여기 가끔씩 조그마한 몬스터들이 돌아다니더라고. 걔네들이 잡아준 거야 대신.
아. 오 착한 친구들이네.
자, 여기서 막 돈이 이제 되겠지? 자, 여기서
누가 자꾸 머니
오케이!
뭐야! 왜 집을 벌써 지어요?
자, 이거 집 짓는 거 5,000원밖에 안 하는데요?
아 그래? 그럼 나도 지어야지. 5,000원. 짠!
아, 너 창문까지 만들어. 나 창문 안 만들었는데.
뭐야 창문을 왜 만들어 줬어?
너가 만들었잖아. <laughs>
제가요?
세상 오늘 답답한 게 컨셉이에요? <laughs>
아니 창문
오늘 뭐 이렇게 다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당연하죠. 우리 민규님. 예? 서로 상대방 견제.
야, 근데 우리 무기 좀 바꿔야 돼. 우리 무기가
아 왜요? 같이 바꿔요. 예?
잠깐만. 상자돼지가 지금 풀렸대. 어딨어 얘.
뭐야?
내 거다, 상자돼지.
저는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양보 못해.
아 당연하죠.
찾았다!
와. 완전 램님 비호감이네 비호감.
뻥이다! 아니, 뻥이야, 뻥. 어딨어 얘.
상자돼지가 어딨는데. 상자돼지. 아 이미 먹었네 램램이.
어딘가에. 아니야, 진짜 안 먹었어.
와 먹고 이거 그냥 거짓말. 그냥 거짓말.
아, 참, 늑이가 먹었나 본데?
아 여기 없어요. 상자돼지 주민밖에 없 주민밖에.
아, 주민 내 거야! 아! 아, 저거 돈 많이 주는데.
상자돼 30,000원 주네 주민.
걔 돈 엄청 많이, 아! 아, 내 돈!
와.
늑이한테 갔어!
<laughs>
야, 이거 죽기만 하면 바로 그냥 뺏겨버리네?
20,000원 들어왔습니다. 어 나 죽어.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딨지, 걔? 잠깐만, 걔 찾아야 되는데. 야, 잠깐만, 칼 없었어, 칼.
한 번에? 한
안 되겠다. 일단은 좀 비싼 칼을 사야겠어.
아 쫄? 쫄? 쫄보예요 쫄보?
아, 이거 살 거. 아, 바본가? 이거 좋은데?
활 활로부터 보호도 있는데 폭발로부터 보호.
아니요, 저는, 상자돼지 진짜 찾았다. 여기 있어. 여기 있었구나, 얘. 일로와.
아. 아 진짜 램램 완전 비겁하게 하네.
잘 먹겠습니다. 예, 2만원 들어왔고요. 근데 상자돼지 그렇게 많이 주진 않는데요?
완전 비겁하게 하네.
자, 여기서 무기를 바꿀까? creeper 던전이 또 열렸대요. 전 일단 안 가려고요. <laughs>
잠깐만 제가 한번 갔다 와 볼게요. 저기 폭발로부터 보호 산 다음에.
저희가 돈을 많이 주나? 그럼 갈만한데 한번 가볼까? 아, 근데 나 죽으면 5만원 뺏기는데?
램님 일로 와 보세요. 오마라, 오마라 내가 죽일 거야 램램. 램램.
아!
어 잘 가.
아, 잠깐만.
어. 어 들어가.
절대 안 돼, 절대.
아.
오케이! 어우, 야, 이거 에메랄드 많이 준다. 여기, 알았어요. 이거, 능님. 이 creeper 상점, creeper 던전이 열렸다고 뜨면은 저기 상자 같은 게 생겨요.
예.
그 상자에 에메랄드랑, 예, 그런 게, 예, 제가 먹었어요.
가운데요? 가운데? 아. 어 진짜.
<laughs>
어 이거 이 양보 와.
양보가 어딨어요? 아까 제가 이거 색깔, 이거 제가 양보해드렸죠.
어.
저 핑크색 했잖아요.
그래? 아 그러면 인정이죠. 음.
여기서, 오케이, 이거 빨리 하자.
근데 저 날카로운 5 검 사서
네. 오, 완전 멋있게 생겼어.
처음이에요 크리퍼.
네, 몇 번째 몬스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 와, 얘도 멋있게 생겼네. 얘네 뒤에 끌고 다니면 좋을 텐데.
근데 램님 죽으셨어요?
예. 아니요, 안 죽었어요.
저 3,000원 있었는데 80,000원 들어왔는데요?
그래요? 그거 저 아니에요.
그 그래요? <laughs>
예, 저 안 죽었는데? 뭐지? 나 까먹고 내가 죽은 거 까먹었나?
아니 나 3,000 원밖에 없었는데 던전 들어올 때 80,000원 했는데요.
아이, 너가 뭐 썼겠죠.
아무것도 안 썼어요.
아이, 아니야, 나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램님 일단.
오케이. 얘 많이 주네. 오케이. 이제는 조금, 오, 중간중간마다 에메랄드가 많이 떨어져 있네. 뭐야?
갑옷은 폭발로부터가 좋은 건가?
저는 일단 creeper 그냥 웬만하면 안 들어가려고요. 근데 저기 들어가니까 상자 안에 그 돼지 그 상자 달고 있는 그 보물 상자랑 에메랄드 같은 거 있었어요.
아. 아 그거 혼자만 꿀꺽했네.
잠깐만, 상자 돼지 나왔다. 어디야? 상자 돼지.
상자에 되지?
자, 제발.
21 개면 뭐 사야 되지? 검은 일단 사고.
그건 이제 각자 판단하에 사는 거죠.
저 머리 뚝배기 하나 뚝배기.
자, 제가 그 뚝배기 깨트려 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아, 나 잠깐만 죽어. 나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죽어라 램램!
아, 미안해, 미안! 아, 내 돈! 10만원! 10만원 뺏겼어.
<laughs> 100,000 원, 100,000원 들어왔다.
아니, 뭐야.
아 이 상태로 creeper 던전 가야지.
여기서 딱히 살 게 없어.
creeper 던전이 가운데 아직 제한이 안 됐네.
이거라도 사자. 자, 이거라도 사고, 저는 일단은 상자 돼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램님 이거 주민 먹었는데 150,000원 줘요.
에? 아, 이제 갈수록 돈을 많이 주는구나.
주민 1 번 먹었는데 150,000원. 여기 주민 또 있다.
아, 안 되는데?
와 한번 먹어볼게요. 320,000 원에서.
네.
이거 보세요. 100,000원 주세요.
아!
이거 돌아다녀야 되네.
그래, 이거 돌아다녀야 돼. 이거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 가만히 게을리 있으면 안 된다니까?
저는 계속 움직였는데.
계속 움직였는데 약간 느낌이 살짝 좀 멍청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아이 그럴 수 있죠.
아, 잠깐만. 상자 돼지 어딨어? 자, 지금 더 돈이 많이 들어오나 봐요.
여기에 주민이 몇 마리 정도 있죠? 아 여기 또 있다.
아, 몬스터들. 아, 안 돼. 안 돼, 너.
형님 몬스터보다는 주민을 먹어야 돼요, 주민을.
내가 볼 때도 주민이 짱이야, 이거.
예. 주민이 계속 예 이 예.
상자 돼지 찾았다!
아.
너 여기 있었구나, 돼지야.
램님!
예.
아니 몬스터 한 마리 잡아도 100,000원 들어오는데요?
상자 하나 먹어도 10만원 들어와.
몬스터 한 마리 잡아도 100,000원 들어. 이거 봐요. 이거 봐. 아 뭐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램님!
예!
에!
<laughs> 저 이렇게 세.
뭐야?
아, 내 돈!
뭐야? 와 램님 돈 빨았다.
<laughs>
<laughs> 저 날카로운 5예요 5.
와, 쟤 뭐야?
꿀꺽?
자, 일단은 인정을 해야 돼.
와 점점 그거 된다.
인정을 하고. 와, 저 멋있게 생겼다. 이거 제일 멋있게 생겼는데? 자, 이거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간다!
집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맞아, 이거 몬스터 잡고 다 그래야 돼 진짜.
와,
돈 엄청 많이 줘요. 와.
얘네 너무 세.
아!
죽어라, 늑이 죽어라.
와! 아! 아! 어 반피! 어! 어! 어 죽을 뻔했다.
주민 하나 구했고.
주민이 짱이네. 아주 그냥.
오케이, 주민 또 구했고. 내가 볼 때 주민이랑 상자돼지가 짱이야.
하나, 둘.
그리고 램램도 짱이야.
램램은 못생겼음.
<laughs> 늑이가 더.
<laughs> 아 램님!
여기서 이제 나는 <gasps> 1000만원?
램님 이거 상자 초기됐다고 말씀 안 해주셨어요.
예, 고마워!
아! 아! 안돼!
누가?
아!
고맙다. 잠깐만, 상자돼지. 상자돼지 떴어요.
여기서 만들고
이러면 이제 에메랄드도 더 많이 들어오나? 한번 잡아봐야겠다.
만들고
<coughs> 자,
만들고 만들고.
늑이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여기 있다. 상자돼지 오늘 내가 다 찾네.
아 좀 노나 먹읍시다 저희. 예?
자, 아까 하나 나눠드렸잖아요.
저기요 하나만 하나.
오, 많이 들어오네.
램램을 잡으러 가야겠다. 최후의 수단.
어딨어, 얘?
어딨어 얘? 어딨어 얘? 일로와.
너는 내 공장 못 이겨.
일로와? 램램 집에서 몰래 있어야겠다.
내 집에 없는 거 알아?
저 램님.
네.
일로 오시라고요.
아, 저 바빠가지고요.
여기 있네 램램!
야, 뭐야! <laughs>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지 마.
아 진짜 돈 반만 땡겨 먹자고 같이. <laughs> 같이 먹자고!
<laughs>
혼자 상자 땡겨 먹고. 일로와 램램!
아 제발 왜 안 죽어? 아 제발 저 나눠주세요.
<laughs>
나눠달라고! 왜 나눠줘 램램. 나눠줘. 아 좀만 줘, 좀만 줘, 좀만.
절대 안 줘. 계속 찾아오는 거 봐. 살인자야 뭐야. 가네. 포기하셨군요.
예, 포기했어요.
다 보여요.
예? 그게 무슨 소리예요?
다 보여요.
무슨 소리냐고요?
돌 뒤에 있는 거 봤어요.
아 없어요. 아 가보세요 한번. 아 가보세요. 아 가보세요. 돌 뒤에 없어요 저. 저 돌 뒤에 없어요. 없죠? <laughs> 일로 와! 아! 이거 놀아먹자고, 놀아먹자고!
<laughs>
와!
포기하셨네 진짜.
하나는 안 보이는데 나는. 어.
돈 저랑 비슷한데요 그래도?
뭐요? 비슷하다고?
이거 쓰고.
빨리! 빨리! 나도! 나도!
와, 엄청 빨라.
나도!
와, 마지막인가 본데?
마지막이에요?
예, 제 돈 벌어다주는 몬스터 공장이 아주 일을 잘해요.
뭐야?
어우, 그냥 편하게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네.
근데 왜 저 creeper 공장은 왜 초기화가 안 돼요?
그거는 저도 모르겠네요.
저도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아, 나 진작 만들 수 있었구나, 이거를.
어. 어 살려줘. 램램.
좋아요. 이거 만들고.
램램.
자, 이걸 만들고.
램램.
자.
일로 와.
야, 저 뭐야, 이제.
한번 싸우자.
야, 너는 무슨.
일로 와. 돈 좀 나눠줘. 나도 마지막 거 만들자고. 돈 좀 나눠줘. 돈 좀. 돈 좀. 램램 돈 좀 나눠줘.
아, 얘 갑옷이 너무 세지. 도망가!
아 제발. 제발 좀만 나눠달라고 좀만.
아, 근데 이건 좀만이 아니야.
좀만, 좀만, 좀만. 램램 좀만. 좀만 줘 좀만. 저기요.
상자이 나왔네.
나서? 제발, 제발.
아!
<laughs> 아 내가 안 죽였지롱. <laughs> 이거는 creeper가 죽인 겁니다. 제가 안 죽였어요.
아, 진짜.
어 나도.
뭐야?
아.
어?
뭐야?
<laughs>
뭐야? 뭐? 나 돈 많은데 나도?
저 뭐야? 저 위에 저 지붕 뭐 생겼네.
어 지붕 못 생 어딨어?
아이고, 방문 좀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 모으셨네, 몬스터.
예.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이게 뭔데요?
이거 밟으니까 끝났어, 게임. 저 죽이세요. 제가 돈 좀 나눠드릴게요.
예.
일단은 돈 좀 드세요, 이거.
돈이 없 돈이 없으신데요 지금?
네, 죽이면 제가 집 가서 다시 땡겨올게요.
아.
저 죽여주세요.
우후. 이게 갑옷 나 좋아.
와, 나 오늘 늑이 한 번도 못 잡았네.
예 갑옷이 너무 좋아서 지금.
제가 지금 또 1,000만원 땡겼거든요.
음. 얼마 들어오는 거예요 죽이면?
자, 저 때려주세요.
죽이면 얼마 들어오는 거예요? 반 들어오는 거예요?
반인 것 같아. 됐다, 됐다.
야! 지붕 한번 만들어 볼게 지붕.
자, 늑이는 밟아도 아무것도 뜨지 않고요.
어?
지붕은 만드셨네.
예. 지붕.
자, 하지만 저한테 지셨어요, 늑님. <laughs>
자 제 갑옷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저는 이거 승자의 갑옷 드릴게요.
검도 보세요 검도. 검도 보세요. 검도 날카로운 5 예요.
아, 저도요, 그거는.
에이 아니잖아요.
아, 진짜요? 저 이거 샀어요.
에이 아니잖아요.
샀다니까.
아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네, 램램의 몬스터 공장 vs 늑이의 몬스터 공장, 오늘도 여러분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간단하게 이겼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